네, 15번입니다. 자, 그림과 같이요. 최고차항의 계수의 절대값이 같습니다. 자, 뭐라고요? 자, 최고차항의 계수의 절대값이 같은 세 2차 함수가 있다. 자, 이랬을 때 이 방정식의 모든 근의 합을 구하라 그랬어요. 그럼 얘들아, 지금 F하고 여러분, 그리고 뒤에 누굽니까? 요가 이제 H다, 그죠? 자, F하고 H는 이제 둘 다 아래로 볼록이니까 그 최고차항의 계수가 같을 거고요. 자, G는 이제 위로 볼록이니까 그 최고차항의 계수의 그 부호만 반대겠죠. 그래서 자, 우리 fx부터 한번 식을 찾아보자. 자, fx는 자, x 절편 한번 볼까요? 이게 fx인데 자, 절편이 마이너스 1하고 1입니다. 그죠? 그래서 얘는 자, 뭐를 인수로 갖습니까? x 플러스 1하고 x 마이너스 1을 인수로 가질 것이고 그 최고차항의 계수를 모르니까 우리 a라고 한번 잡아보자. 그리고 hx도 마찬가지입니다. 계수의 절대값이 같다 했으니까 자, 그 a 값은 같아야 됩니다. 둘 다 아래로 볼록이죠. 자, 그리고 h도 한번 보니까 h가 누구냐면 얘거든요. 얘는 x 절편 1하고 2니까요. 자, 뭐를 인수로 가죠? x 마이너스 1하고 x 마이너스 2를 인수로 갖겠죠. 자, 근데 g라는 함수는 위로 볼록이잖아요. 절대값은 같고 얘 뒤집어졌으니까 얘하고 부호만 반대겠죠. 최고차항의 계수가. 자, 그리고 이제 절편이 마이너스 2하고 1이니까요. 얘도 마이너스 a에 자, 절편이 마이너스 2니까 x 플러스 2를 인수로 가져야 될 것이고 자, 절편이 또 하나가 1이니까 여러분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래서 이제 얘들아 이제 끝났어요. Fx 더하기 자, gx 더하기 자, hx는 0 이 방정식을 풀어라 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, 다 더해라는 거잖아요. 그럼 공통인수로 묶을 수 있겠지. 그죠? A의 x-1이 다 공통입니다. 한번 밑줄 거 볼까요? 자, 이렇게 공통이죠. 자, 공통이죠. 그리고 이렇게 공통입니다. 자, 그리고 나머지를 다 가로 속에 집어넣으면 되잖아. 그 나머지는 요렇게, 그리고 요렇게, 그리고 요렇게 요 가로 속에 집어넣으면 되겠죠. 자, 그래서 x 플러스 1 더하기 x 마이너스 2. 자, 이거 마이너스 분배해야 된디. 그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는 0이다. 이렇게 바로 인수분해할 수 있거든요. 자, 그러면 x 빼기 1에요. 자, 사라지는 거 정리 한번 해보자. 그럼 얘는 x 마이너스 3 이렇게 된다, 얘가. 자, 그러면 이 방정식의 두 근이 뭡니까? 1 또는 3이라는 거 확인할 수 있죠? 그래서 모든 근의 합은요, 예, 4번이 정답이 되겠네요.